오늘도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 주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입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달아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가사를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갈 길 우리가 뒤돌아봤을 때 힘들게 거쳐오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살아왔지만 우리가 또 고백하는 것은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고 다 받아들일 수 없지만 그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의 발걸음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지금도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또 우리의 발걸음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 주님께 맡기는 오늘 하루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을 다 알고 계시는 주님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맡겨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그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인생을 살아갔는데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인생을 돌아봤을 때 그 모든 순간순간 주님께서 인도하셨음을 저도 고백합니다. 주님, 그렇다면 또 오늘 이 시간도 또 우리의 걸어갈 앞으로의 그 모든 발걸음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들, 또 불만과 그 모든 부정적인 마음들 또 다 맡겨드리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새로운 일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38장 말씀입니다. 1211페이지, 구약 1211페이지 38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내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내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내 손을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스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인과 그 부자들이 내게 이르기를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내 무리를 모아 노략하고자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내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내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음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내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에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네 얼굴에 나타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우리가 에스겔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까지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듯이 마른 뼈, 메마른 뼈를 다시 살리시는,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살을 입히시고 근육을 주시고 다시 일으켜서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회복, 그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내용인가요? 38장과 39장 연결되는 말씀인데요. 조금 갑작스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37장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시고 이렇게 다시 회복시키시고 나서 그리고 40장부터 나오는 내용이 어떻게 연결되냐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새 하늘과 새 땅, 마치 요한계시록에 약속하시는 것처럼 새로운 어떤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내용이 40장이 쫙 이어지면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갑자기 38장에 곡이라는 나라가 등장합니다. 곡이라는 나라가 등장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힘들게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등장하고 있는 거죠. 왜 38장과 39장이 나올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시험과 고난과 유혹은 끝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요, 38장에 곳곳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셨다? 평안을 주셨다라는 것이 곳곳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8절 뒷부분에 뭐라고 나오나요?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그리고 11절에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그리고 11절 뒷부분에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또 14절 중반 부분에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지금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거치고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나서 지금 회복되어서 평안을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요, 거기 11절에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어떤 울타리를 쌓지 않고 어떤 보호가 없어도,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없어도 그들 하나님을 신뢰하며 평안을 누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나요? 곡이라는 나라. 학학자들이요, 여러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일 것이다 라고 추측은 하지만 그 정확한 그 어떤 나라인지는 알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곡이라는 나라와 뭐예요? 일곱 동맹국들, 2절에 나오는 것처럼 로스, 메색, 두발, 또 그 뒤에 나오는 것처럼 바사, 구스, 붓, 고멜, 도갈마, 이렇게 해가지고 곡과 지금 일곱 족속들이요, 지금 이스라엘을 다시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있는 거죠. 칼을 들고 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또 정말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만사형통하리라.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이 우리 가운데 다가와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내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찬양을 부르며 말씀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지만 또 뭐가 찾아오는 거예요? 또 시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라는 거죠. 왜 그렇죠? 아직 완전한 멸망을 당하지 않은 사단은 그래서 이 땅을 다스리고 이 세상을 주관하려고 하고 우리를 어떻게든 다스리려고 하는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이 무너지길 바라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이 넘어지길 바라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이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불안 가운데 서로 사랑하기보다 다투고 서로 용서하기보다 미워하며 하나 되기보다 나눠지기를 원하는 것이 사단의 소원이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끊임없이 흔들고 넘어뜨리고 좌절 가운데 빠뜨리고 서로 원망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만나야 되는 현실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다 회복된 줄 알았는데, 이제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그 시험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단단해진 줄 알았는데 또 시험이 다가올 때 우리는 연약하기에 어떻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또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또 흔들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 앞에서 어려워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오늘 이 곡의 시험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나요? 또 어제 하루, 또 지난 일주일, 또 오늘 우리가 알 수 없는 불확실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신음하고 흔들리고 넘어지고 아파하고 불안해하는 우리, 그런 우리에게 그 시험 가운데 똑같이 흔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무엇이죠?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고 계십니다.
어떤 시험이 다가와도, 어떤 고난이 다가와도 그거 다 내가 알고 있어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가 다 서로에게 이야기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또 내 스스로도 다 해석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모르기에 어떤 일들이 연쇄적으로 나타날지, 지금은 괜찮다가도 또 어떤 힘든 일들이 일어날지, 또 지금은 힘들다가도 또 어떻게 또 상황들이 해결될지 우리는 하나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라는 거죠. 심지어 무엇도 알고 계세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곡, 그 곡이라는 나라와 일곱 동맹국들이 결국은 어떻게 될지까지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3절 뒷부분에 뭐라고 나오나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가는 여기 하나님이죠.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다시 너희들을 이스라엘을 침략하러 왔던 너희들을 다시 돌이켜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들이 지금 이스라엘의 평안을 빼앗고 이스라엘의 마음을 흔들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지 모르지만 결국은 내가 다시 너희를 끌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즉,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까도 살펴봤듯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다 맡겼기 때문에 굳이 내가 성벽을 쌓지 않고, 굳이 내가 문을 닫지 않고, 굳이 내가 빗장을 걸지 않아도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라는 그 신뢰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사람들, 그들을 세상의 문화가 사단이 흔들고 넘어뜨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 두 부류의 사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다 내려놓고 마음을 다 열고 하나님만 신뢰하는 자들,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때로는 시험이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넘어뜨리는 대적들을 하나님이 다 무찔러 주신다라는 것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면, 또 동시에 반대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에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성벽을 쌓고 내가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내가 빗장을 걸어 잠그고 내가 스스로 나 스스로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들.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것을 지키기 위해 뭐 하는 거예요? 먼저 공격하는 겁니다.
내가 인정받기 위해 상대방을 먼저 깎아내리는 거죠. 내 것을 더 지키기 위해 남의 것을 먼저 빼앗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방식인 거죠. 왜 그렇게 살아가죠? 하나님을 불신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도 다 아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악을 행하며 자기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는 그들, 다른 사람을 괴롭히며 핍박하며 침략하고 그들의 것을 빼앗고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상하게 하는 그들의 모습까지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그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방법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방법입니까? 세상의 방법처럼 또 오늘 우리가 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지켜야 되기에, 내가 해내야 되기에, 내가 얻어야 되기에, 내가 불안하니까 나 스스로의 존재를 내가 지키기 위해서 먼저 공격하고 먼저 해를 입히고 먼저 빼앗아 오고 먼저 내 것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떤 모습이에요? 마지막 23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할 것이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인생을 겪지 않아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미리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위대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우리 안에 그 어떤 두려움도 자리 잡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시니까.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우리 안에 뭐가 자리 잡을 수 없어요? 더러움이 자리 잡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굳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낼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함으로써 나를, 내 존재를 인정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그 사람들과의 무리 속에서 내 자신이 드러나지 않아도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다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더러움을 깨끗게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붙들어 주심을 믿고 우리는 오늘도 한 치 앞도 모르는 불확실함 가운데 살아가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못난 자들이지만 그런 우리의 모든 것을 이미 다 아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 위대하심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또 우리는 또 죄 가운데 넘어지고 또 생각과 마음으로 악을 품고 행하며 더러운 말을 내뱉고 상처 주는 말을 하는 연약한 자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다시 깨끗게 하시고 거룩해 하시는 거룩하신 그 주님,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오늘 다시 한 걸음 더 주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오늘 하루 그 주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을 경험하고 그것을 닮아가고 그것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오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분명히 일어납니다. 우리가 해석할 수 없는 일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새벽을 말씀으로 깨우고 기도하면서 시작했는데, 그렇게 내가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왔는데 지금 이 일은 뭐지? 왜 이런 일들이 내 눈앞에 일어나지? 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지? 이렇게 예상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일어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평안을 빼앗고 믿음을 빼앗고 담대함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또 흔들어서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살아가게 하는 것이 사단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사실을 기억하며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지라도 우리가 오히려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또 사단이 우리를 흔드는구나, 사단이 나의 평안을 빼앗으려 하는구나 기억하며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는 예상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해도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 모든 해결책까지도 이미 다 계획해 놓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해달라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를 붙드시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그리고 순결하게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주님, 우리 가족들 그렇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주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하나숲 동산의 모든 동역자들, 이 힘든 시기 가운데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거룩하심을 의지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 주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모든 악들이, 모든 더러움들이 다 깨끗해지게 해달라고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그 주님을 의지하며 섭니다. 그 주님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지난 삶을 돌아보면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아프게 하며